예, 첫날 구경도 할 겸 걸어서 이렇게 식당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좋네, 걸어가고. 식당까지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집 없었는데.
예. 예. 우리 그 가이드 형님이십니다. 예, 여기는 클럽하우스, 식당, 모든 게 있는 곳입니다. 아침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 네. 프로그램 이틀인가 여행 프로그램이 있고, 예, 카트, 식당, 티업, 캐디 모든 그런 사항들이 여기에 게시가 되어 있습니다. 수영장도 있고 사무실, 안내실, 식당 이렇게 있습니다. 불에다 이백사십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케이디피만 주면 돼.
음,
오늘, 오늘 거 한 번. <laughs> 돈 좀 잘 되지. 어떻게 이렇게.
클럽하우스는 식당입니다. 그런 과일을 직접 해서 주고 있고, 여기는 토스트, 커피, 토스트기, 김치, 반찬, 소시지, 햄 등등 다 한국 식당입니다. 야채 많은 해주고 굴 등이 있습니다. 식사는 매일 바뀝니다. 오늘은 둘째 날입니다. 있던 새벽 여섯 시 반 티업입니다. 자, 이제 티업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는 파포 이 번 홀입니다. 아, 어우, 어우, 멋있으십니다. 이거 one on 가능합니까?
예.
아, 예, 우리 파프로님께서는 one on이 가능합니다. One on을 바라보겠습니다. 파 one on 하십시오. 다가 있네, 다가 있어. 이 번 홀 그린입니다. 아, 그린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파쓰리 삼 번 홀. 파쓰리가 네 개가 있는데 대부분 세 개는 백오십이, 삼 미터로 세팅이 되어 있고 나중에 한 홀만 백삼십사 미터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파쓰리 네 개 중 세 개가 거의 비슷한 거리입니다. 예, 예, 그러시죠. 네, 편할 대로 치셔야 됩니다.
야, 벙커 안 갔다, 벙커 안 갔어.
지우셔요. 니어를 잘 좀 지우십시오.
파 포 농홀입니다. 파파이브 two on이 가능한 곳입니다. Two on이 되는 농홀인데 이 지점이 지금 백팔십, 접근한 백. 런이 많아가지고 제 드라이버가 거의 한 이백육십 미터 정도 나왔습니다. 남아있는 거리가, 형님 거리 얼마 남았어요? 백오십이? 와, 그러면 접근한 백오십 남았네요. 농홀에 이거 땅이 단단해 가지고 엄청 런이 많습니다. 거의 이백육십 나왔습니다. 와, 파이브 이글 찬스가 두 명입니다. 일 점 이 미터에다 붙여놓으신 분 대단합니다. 멋있습니다. 와, 이글 퍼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나이스 이글! 와, 나이스 이글 축하드립니다. 와, 절 한번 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절 한번 하시오. 절. 자, 아, 축하드립니다. 예, 예. 이글 퍼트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모감석 선수 모프로 이글 퍼시네요. 이글, 이글 먼저 하고 오케이?
예.
오케이.
쉬어, 쉬어.
자, 모프로 이글 남겨놓고 있어요. 나이스 이글! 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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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글. 야, 저 축하해, 축하해. 잠깐, 잠깐, 공 빼지 말아요.
오, 오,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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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빼지 말아요.
어, 이글 감사합니다.
공 봅시다. 아, 자, 자, 이거, 이거 소감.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냥 이글 화이팅!
아, 서, 선배. 아, 내가 선배인데, 이걸 선배인데, 선배한테 인사 한번 해야지.
예. 선배님 감사합니다.
<laughs> 축하해요.
<laughs> 예. 오 번 홀 파포입니다. 예, 여기는 대가가 없는 긴 좌 dogleg입니다. 파쓰리 백오십 미터입니다. 빼놓고 칠 번 홀 파포. 이 홀은 치면 이백삼십 이상 치면 워터 해저드에 빠진다. Good shot! 다 갔습니다. 다 가. 축하드립니다. 막창.
여기 하나,
어, 하나, 둘, 셋. 앞에, 앞에.
저거 세 개.
응. 멋있는 퍼트를 부탁드립니다.
너무 많이 봐버렸다.
구 번 홀 파포입니다. 아, 어르신, 여기는 다 호수들이 완비가 되어 있네요. 멋있는 우기철에는 꽉꽉 차서 멋있답니다. 아름답게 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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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오늘 그늘집입니다. 라인을 돌고 그늘집, 야자 콜라가 있습니다. 아이스크림도 있고요. 십 번 홀입니다. 아, 십 번 홀 파포. 네, 삼백사십사 야드. 왼쪽에 해저드가 있고, 네. 나무가 핸디캡을 잡고 있습니다. Good shot! 십 번 홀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 예, 이렇게 그린이 좁고 경사가 져 있어서 거의 멈추지 않으면 이렇게 다 내려갑니다.
나이스. 나이스. 야, 잘했다.
Nice! 우후! Good approach! 아주 멋있으십니다. 예. 십일 번 홀 파쓰리 백삼십오 미터, 유일하게 백삼십 미터 대를 갖고 있는 파쓰리입니다. 예, 십이 번 홀 파파이브 lakeside two on이 불가한 홀입니다. 아무리 세게 쳐도 two on을 할 수 없는 그런 홀입니다. 우리 박프로님께서 two on을 할 수 있을까요? Good shot! 여기 또 개가 열심히 오고 있네요. 개. 아, 이 개가 뭐래? 어디 간대? 개가.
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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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
개가. 똥홀의 그린입니다. 워터 해저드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굉장히 그린도 좁고 위협적인 홀입니다. 여기 골프장에 그린은 엄청 빠른 삼 점 일 리듬을 홀입니다. 파포 십삼 번 홀. 네. 여기도 빵카가 그냥 도사리고 있는 그런 홀입니다. 긴 빵카를 갖고 있는. 여기가 개들이 많이 있습니다. 개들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개들이 그냥 진을 치고 있네요. 시원하게 잘 놀고 있네요. 십사 번 홀 파쓰리입니다. 여기도 백오십이 미터 오르막. 길어도 죽고 짧아도 죽고 완전 내리막 경사.
좋아, 좋아. 이거 좋다.
바이바이.
양.
나이스 파. 네, 십오 번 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십오 번. 아, 카트가 신나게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오, 파포 십오 번 홀, 여기도 아주 난이도가 좀 높습니다. 저 나무 가운데 나무 두 개를 늘려서 가야 되는데, 와, 이게 또 쉽지가 않은 그런 홀입니다.
아이, 운이 어떻게 그냥 한 장씩 나눠가지고.
자, 파포 십오 번 홀 가보겠습니다. 형님 빨리 따라오십시오. 예. 아, 시원합니다. 시원해. 이거 나무 두 가지가 그냥 완전 핸디캡을 잔뜩 올려놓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남았나요? 달려! 달려라 하니, 달려라 하니. 하하하하. 와, 하니도 나왔습니다. 오, 저 세 개 다 있네. 와, 세 개. 저 끝에 네 개. 저 우리 국회장이 저까지 날려놨습니다. 이어주는 그런 홀 십육 번 홀 파포. 자, 또 한번 가보시죠. 아, 또 아름다운 홀인데 저자 해저드가 쫙 있어가지고 쉽지가 않은 그런 홀입니다. 항상 나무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장타를 때려놓고 한번 공을 찾으러 갑니다. 달려라, 달려, 달려라, 달려. 아유, 덥습니다. 더워, 더워. 아, 우리 국회장이 운전해주고 좋습니다. 제가 언제 이런 호사를 누릴까요? 예, 여러분 국회장을 보시고 가십시오. 칠십 미터 어프로치 샷을 해놓고 갑니다. 아, 십육 번 홀. 오, 누구 버디, 버디 찬스가 있네요. 오, 축하드립니다. 제 거는 한 칠 미터 이상 가버렸네요. 와, 제가 축하드립니다. 오, 이렇게 어렵습니다, 이게. 자, 버디 퍼트. 십육 번 홀 박두영 프로님의 버디 퍼트. 나이스 버디!
이게, 이게 몇 년 만에, 몇 년 만에, 몇 년 만에 이거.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이, 몇 년 만에 어디 갔어 이게.
어. 자, 십칠 번 홀 파포입니다. 아, 여기도 쉽지가 않은 홀인데, 네, 굉장히 아주 난이도가 있는 그런 홀입니다. 나무, 여기는 전부 다 핸디캡을 나무로 조절하고 있습니다. 나무. 와, 이 나무도 굉장히 멋있네요. 자, 십칠 번 홀 버디님. 아, Good shot! 멋있습니다. 먼저 치시죠.
아니, 그 사이에 있어. 작은 놈하고 큰 놈하고 사이. 나도 나는 우측에 있고 승환이는 반대편에 있고. 큰 나무하고 그래 작은 나무 사이에 있어.
제가 바로 그냥 다이렉트 치겠습니다.
다이렉트 어디 다이렉트요?
왼쪽.
왼쪽으로 넘겨?
예.
진짜 넘어갔다. 이게 제일로 좋아.
번 채워야 됩니다. 이제 삼십 이상 치면 막창이 납니다. 어우, 저 나무 밑에 하나 있군요. 네. 십칠 번 홀 그린입니다. 그린 관리 상태 좋고요. 우기 처리가 멋있을 것 같은데 굉장히 그린 난이도가 어렵습니다. 아주 매우 빠른 그린입니다.
아, 틀렸어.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틀렸어.
나이스 파. 이동! 십팔 번 홀입니다. 마지막 롱홀인데 여기서는 우리가 버디를 한 번도 못했습니다. 오늘 버디를 마지막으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좌 dogleg인데 난이도가 좀 굉장합니다. 자,
오천원 달린 거.
팔 번 홀 핸디캡 삼, 예, 오백칠십팔 미터. 예, 이렇게 좌 dogleg. 저, 저 나무 오른쪽으로 해서 드로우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해서,
응.
오른쪽으로 해서 왼쪽으로 휘게.
오, 진짜네.
감사합니다. 우! 자, 저 멀리 산이 보입니다. 앞에 또 나무가 꽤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저 몇 가지 나왔습니다. 거의 한 이백사십 정도 받고, 아, 받은 저기 멀리 있는 그린은 저쪽에 개들이 놀고 있는 저쪽에 멀리 있습니다. 에, 세컨 삼 번 우드 치고 삼십 미터 못 올렸네요. 여기 있습니다. 삼십 미터 어프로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팔 번 홀, 아, 그린 상태 너무 좋습니다. 강아지도 너무 좋네. 오 미터 버디 퍼트를 성공하였습니다.
아,
축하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무튼 자, 나이스 이글.
자, 자, 갑석이 우갑성님의 이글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 우갑성님의 이글 축하합니다.
이글 화이팅!
화이팅!
이글 화이팅!
화이팅!
이선님의 이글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예.
아, 축하드립니다.
자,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우! 날마다 이글 하나씩.
이글은 어떻게 하면 이글을 하- 합니까?
이글은 아무나 하나 맨날 하지롱.
나도 했지롱. <laughs> 나도 했지롱. <laughs> 나도 했지롱.
<laughs> 이글, 이글. 이렇게 마지막 가는데 인사를 해줍니다. 기념사진 찍습니다.
해주는 거구나.
예, 예.
배우까지. 아,
가자, 감사합니다. 망고도 이렇게 싸주고 참 대단하네요. 도시락도 싸줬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 아침 식사입니다. 식사는 매일 바뀝니다.